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 어떤 영상이냐? 지난번에 크리스마스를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커플들이 거리에 나갔고 저와 같은 그런 사람들은 집에서 보냈죠. 저는 오늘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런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커플들이 있는 친구들끼리 싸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래서 저는 바로 이걸 주 컨텐츠로 삼아서 어디로 가냐면 이 심연의 탑 20층에 아주 효과적인 애들이 나옵니다. 자, 에반 커플 지금 카린 있죠? 지크 여기 없지만 누구냐, 니아 막 루리 막 에스파다 막 세인 이런 애들 있죠. 여포는 여기 지금 초선 있죠. 풍연은 소희가 있죠. 라이언은 엘리시아와 키리엘 있는데 여긴 없죠. 네, 저는 이 친구들로 한번 오늘 커플들을 한번 찢어볼까 합니다. 자, 바로 갑니다. 라이언이 광풍참으로 모든 커플을 찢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네, 정신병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사람. 네, 아무튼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심연의 탑 20층은 늘 그렇듯이 그냥 광역딜로 한 번에 다 죽이면 됩니다. 근데 살아있네요. 네, 아무튼 한 번에 다 죽이면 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합니다. 네, 이 카린과 에반이 지금 서로 싸우고 있죠. 네, 그러라고 합시다. 네, 저는 상관없이 그냥 커플을 분쇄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laughs> 분쇄하면 되고, 남은 건 루시까지. 루시의 커플은 없죠. 아, 불쌍합니다 진짜. 네. 리나는 누굴 사랑하는가? 진입니다. 루시는 없고 앨리스도 없습니다. 앨리스는 돈과 사귀고 있기 때문에 뭐라 할 말이 없고, 여기 있는 초선은 여기 여포가 있죠. 유이는 어린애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커플들을 분쇄하면 됩니다. 네. 저도 이 영상을 지금 찍다가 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뭔가 하고 싶었습니다. 네, 하고 싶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찢어주면 <laughs> 됩니다. 어이가 없네. 아무튼 네, 갑자기 죄책감이 들지만 네, 자괴감 들고 매우 괴롭습니다. 자괴감이 너무 많이 들어요. 네, 욱해서 버튼 한 개 눌러서 미사일이나 쏴야겠습니다. 이렇게 광풍참! 남자들이 많네. 아무튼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들을 때리면 <laughs> 됩니다. 네. 어이가 없네요. 정말 영상 찍다가 아, 클로에 죽는 소리 보세요. 엄청나게 불쌍합니다. 네. 리나도 이렇게 자르고 간단하게 커플로 쓸어 드렸습니다. 네.
뭔가 슬프네요. 이런 걸로 하고 있다니. 네. 아무튼 제 자신이 너무 아쉽네. 네, 아무튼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